너 없는 날, 시 윤인성, 낭송 박영애. 새하얀 눈꽃송이가 꽁꽁 언 얼음 위에 무수히 내리던 2월. 흰 백설기처럼 쌓인 눈을 맨발로 딛고 서서 목 놓아 울던 저 새는 공허한 내 마음이겠지. 가녀린 민목에 한번 두른 긴 머플러를 휙하니 벗겨버리듯 거센 회오리치며 온 동네 일던 저 바람은 매정하게 돌아선 너의 마음이겠지. 길이가 짧은 이달 막날, 저 앞에 눈산이 터질 만큼 회색 구름 또 뒤덮을 무렵 너 없이 내린 함박눈이 두글두글 뭉쳐버리면 내 슬픔만 남산같이 커지겠지. 벼루에 갈린 먹으로 짙게 칠한 까만 어둠이 너의 향기로 사뿐히 내려와 이 두 손 따뜻이 포개어주면 가슴 깊게 난 이별의 아픔들 간신히 잠든 내 꿈속에서 봄눈 녹듯 사그라질 텐데.